제가 무려 볼펜 홀더를 1년 전에 주문해서 드디어 오늘에서 받아봤네요. 가격은 45만원이고 BLITZWAY라는 그 좀 나름 하이엔드 피규어 만든 회사에서 만든 그 손고쿠랑 그 부르마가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그 실제로 만화에 등장하는 장면을 그 얘네들이 피규어로 만든 거고, 스케일은 1대6 정도 됩니다. 그 길이를 6분의 1로 줄였다는 뜻이고, 밑에 있는 듀얼 쇼크는 한번 크기 비교를 위해서 대강 놔둔 것이고, 제가 부르마를 좋아하는데 특히 그 이 민트색 초코 머리에다가 빨간색 리본에다가 이 핑크색 그 원피스, 그리고 옆에 총 있고 뭐 이런 이 작화 칼라 스킴을 좋아해서 그거에 관련된 피규어도 두 개 정도 있었는데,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초회 한정으로 그 뭐라 그러죠? 초회 한정 특전으로 받은 건데 정말 쓸데없는 그 실제로 작화에서 만화에서는 이렇게 누른 다음에 던지면은 여기서 막 온갖 것들이 나오는데 실제로 그게 되진 않고 뭐에 써야 될지 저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한번 둘러볼까요? 이게 USB-C 타입 전원을 연결하면은 이렇게 방향지시 등이나 뒤에 그 브레이크 등이나 불이 들어오고, 밑에 있는 드래곤볼 탐지기에서도 밑에 드래곤볼 위치가 이런 식으로 보이고, 여기 있는 버튼으로 껐다 켤 수 있고요. 얘의 목적은 사실은 펜 홀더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열을 빼면은 볼펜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사실 볼펜 홀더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, 그 BMW에서 2004년인가에 이렇게 생긴 스쿠터를 낸 적이 있습니다. C125라고 위에 뚜껑이 있고 헬멧을 쓸 필요가 없으며 비를 맞지 않는 그런 구조의 스쿠터를 만든 적이 있는데, 아마 제 뇌피셜로는 아마 이런 디자인을 한번 참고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그 드래곤볼 작가님께서 굉장히 탈 것에 관심이 많죠. 만화책 표지에 보면 항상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클래식카나 이런 게 많던데, 역시 그 서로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1년을 기다려서 산 45만원짜리 볼펜 홀더 리뷰 BLITZWAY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이렇게 헬멧을 안 쓰고 바이크를 타는 게 저같이 프로 볼펜러한테는 좀 불편한데, 이분도 좀 헬멧을 안 쓰고 있네요. 헬멧을 안 쓰면 안 됩니다.